필리핀 노사정 대표단이 국제노동협력위원회 초청으로 한국에 다녀왔습니다. 한국국제노동협력원은 외국 노사정 지도자 초청 사업의 일환으로 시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육박 칠일간 필리핀 노사정 대표단을 초청했습니다. 이번에 방한한 필리핀 대표단은 그레이스 탄 노동부 비서실장 겸 노동위원회 중재위원, 에바 아르코스 노총 부위원장, 데미스토클레스 데존 노총 부위원장, 라니 페레나 리베라 경총 회원사 관리 전문위원, 로베로 가르시아 경총조사, 법률 매니저 등 다섯 명입니다. 이들은 한국노총과 한국경총, 노동부, 노사정위원회, 서울지방노동위원회 등 한국의 노사정 기관을 방문해 양국의 노동 분야 관심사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으며, 한국의 노동관계 및 노동 현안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한국의 노사관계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십오일 있었던 오리엔테이션에서 국제노동협력원 박인상 운영위원장은 대표단을 환영하면서 양국은 천구백사십구 년 수교 이래 돈독한 우호협력 관계를 지속시켜왔다며 이천팔 년에만 필리핀을 방문한 한국인이 육십일만 천여 명이고 한국에 들어온 필리핀인은 칠만 구천여 명으로 나타났고 올해 사만 칠천여 명의 필리핀이 국내에 체류할 정도로 인적 교류가 활발하다고 소개했습니다. 또한 박인상 위원장은 이천팔 년 현재 필리핀에는 천육십이 곳의 한국 기업이 진출해 있고 외국인 직접 투자의 규모로는 한국이 삼 위에 달할 정도로 필리핀에 대한 투자 규모가 급증하고 있는 추세라며 이번 초청 연수 프로그램을 통해 양국 간 경제 및 노사관계의 경험을 공유하고 문제점을 보완해 상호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